저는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후배들이나 동생, 그러니까 되게 그런 어린 학생들이 이런 질문들을 할 때가 되게 당혹스러워요. 그러니까 나 뭐 하고 살아야 돼요? 라는 질문들을 해요. 나 뭐 하면 좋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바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바로 처음에 나가는 얘기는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찾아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러니까 그게 뭐가 됐든 뭘 하고 싶은지는 자기가 알잖아요. 근데 그걸 나 뭐 하고 싶어요? 너 뭐 하고 살아야 돼요? 그럼 남이 그걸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면 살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젊은 친구들한테 항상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를 일단 해봐라. 그리고 하되 그걸 열심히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야 느끼는 바가 있는 거지. 지금 하는 것도 열심히 안 하면서 왜 뭔가를 좀 더 큰 것만을 추구를 하려고 하느냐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자기 스스로 잘 관찰을 한 다음에 그걸 무조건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바람입니다.